오늘은 에어컨 청소 3대를 합니다. 깨끗하게 세척하려고 벽걸이 에어컨 송풍펜을 탈거했는데 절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한 30분 넘게 이렇게도 넣어보고 저렇게도 넣어보고 했지만 송풍펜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송풍펜 넣는 구멍이 있거든요. 거기 내경을 코발트 드릴로 면 정리하고 넣어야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코발트 드릴이 없어서 구매하러 갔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근처 철물점 6곳을 들렸는데 없었습니다. 7번째는 대형 다이소 매장에 가서 겨우 구했습니다. 코발트 드릴 사러 1시간 이상 헤맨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에어컨 청소 하는데 12시간 정도 소요가 돼서 다음 집 에어컨 청소를 취소시키고 다른 날로 잡았습니다. AS 없이 오늘 하루에 다 끝내드리고 싶었고 고객님께 번거롭게 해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는지 고객님께서 많이 고마워하셨고요. 지인들 소개시켜주겠다고 하고 남편 병원 에어컨 청소할 때 부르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일당도 안 나오겠다며 걱정까지 해주셨습니다. 정말 불러줘야 부르는 거겠지만 말씀이라도 그렇게 해줘서 많은 위로가 됐습니다. 정성은 속이지 않나 봅니다. 고객님이 진짜로 병원 에어컨 청소를 위해서 저희 청소반장을 불러주셨습니다. 1way 7대, 2way 2대, 4way 1대, 총 10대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청소도 청소지만 더 잘해드리겠다는 자세, 마음가짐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것으로 오더가 연결이 되고 지인들 소개를 시켜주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막 에어컨 청소하는데 이것까지 청소해주는 때가 있어.
바닥에 있는 거 좀 이렇게 집어가지고 버려줄 수 있어요.
예.
에어컨 청소하다 전기 청소까지 해주네?
그러니까 이런 데가 어딨어?
사람들이 좋으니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저번에 저 12시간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주더라고.
<laughs> 야, 씨. 나 왜 그런 고객을 안 만났을까?
아, 근데 내 WD 뚜껑이 안 나오네. 나올 때 됐는데. 아, 내가 형, 내가 갈 때마다 안 좋다 이게.
에?
내가 가는 데마다 발자국이 남겠네.
어, 맞아. 좀 닦고 가잖아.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네.
나 그러면 어떻게 나가? 잠깐만, 나 어떻게 나가 여기서. 손발을
아유, 손버릇 못 고치네.
못 거치네.
아유,
어이, 맛있겠다.
세상에 이뻐라.
아이고.
너무 예쁘다.
이거 좀 사진 찍어서 고맙다고 또 보내놔야지.
그니까, 맞아.
또 이렇게 해놓고 각자 인증샷을 보내줘야지.
하트가 너무 귀엽다.
<laughs>
입고 나갈게요.
예.
다 챙겨줬죠?
형 스톱.
좀 안 해도 돼.
아니야, 안 해도 돼? 어디?
의사 방에.
어디 안 해?
의사 방에. 얘를 어떨 거예요?
그냥 진짜 수동으로 닦아야 돼요.